네. 이성복의 다시 봄이 왔다. 다시 봄이 왔다라는 시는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굉장히 굉장한 권태를 느낍니다. 변화가 없을 때 삶은 생기를 잃고요. 권태를 느끼거든요. 변화가 없는 그 권태로운 삶에서 그 생기 있는 삶에 대한 욕망. 그런데 다시 한번 도약을 하고자 하지만 결과적으로 욕망의 실현을 기대할 수 없는 현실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비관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그것을 그대로 형상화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내일 일찍 일어나야지. 다음 시험에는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라는 욕망이 있지만 여전히 전날에 했던 행동을 그대로 되풀이하는 거. 이것이 바로 <laughs> 그거를 그대로 담은 게 바로 다시 봄이 왔다예요. 시적 화자는요. 봄이 왔어. 봄이라는 것은 만물이 생동하는 계절이잖아요. 그런데 현재 무기력하고 되게 비관적이면서 회의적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시적 화자는 그 세차장에 보면은 막 고무 호스가 이렇게 막 역동적이잖아요. 그러한 생기 있는 삶을 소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적 화자는 변화하지 않아요. 그래서 욕망이 억눌려져 있는 자신의 상황을 석탄층이라고 얘기하면서, 즉 생기 있는 삶에 대한 욕망을 가지지만 그렇지 못한 그 현실에 대해서 절망적 인식하면서 끝내버리고 말죠. 자, 이런 감정은 수험생이라면은 고3이 한 6월 달쯤에 들고요. 9월 달에 들으면은 정말 무서운 일이고, 지금 현역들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런 마음이 드셔야 됩니다. 하지만 절망적으로 인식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한번 보셔야 하죠. 자, 봄이 찾아온 모습이 제시되고, 이거 봄이 찾아온 모습이었다가 그런데 현실에 대해서 되게 비관적으로 인식하고 권태로움을 느껴요. 그러나 삶의 변화 가능성에 대해서 질문하고 시적 화자는 자유롭고 생기는 삶에 대해서 욕망해. 그런데 중요한 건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욕망이 실현되지 못하고 굳어가는 현실에 대해서 나와서 이 시가 긍정적으로 끝나지는 않는다라는 거, 그거 기억하면서 저랑 같이 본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탈진 공덕 위, 부정적인 상황이에요. 푸른 풀. 색채어가 나왔어요. 봄의 생명력이죠. 덮였어요. 그 아래 웅덩이 옆 미루나무 세 그루 갈라진 밑둥에도 부정적인 상황이에요. 푸른 싹이 돋았어요. 허, 색채어가 반복하면서 봄의 생명력이 또다시 나왔어요. 때로 늙은 나무도 젊고 싶은가 보다. 이거는 화자의 뭡니까? 주관적 인식, 주관적 가치관이 개입되었고요. 기다리던 것이 오지 않는다는 것은 누구나 안다. 뭡니까? 어우, 기다리던 것이 오지 않는 것은 누구나 안돼. 희망적으로 인식하고 있지 않아요. 굉장히 비관적이죠. 아, 여기까지 체크 볼게요. 여기까지 일행은 봄이 찾아온 모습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어요. 누가 누구를 사랑하고 누가 누구의 목을 껴안듯이 비틀었는가? 나도 안다. 돼지복 따는 동네에 더디고 나른한 세월. 자, 지금 더디고 나른한 세월이래요. 화자가 살아가는 그 세상이 현재가 권태롭고 변화 없는 삶이라는 것을 이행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 시는 산문시예요. 현실에 대한 비관적 인식과 굉장히 권태로운 삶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고요. 때로 우리는 묻는다. 우리의 굽은 등에, 아, 웬일이에요. 이 굽은 등이라는 것은 부정적인 태도, 즉 무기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푸른 싹이 돋을까 의문을 가졌네요. 네, 그러니까 삶의 변화 가능성 있는 거야? 라고 질문을 던졌어요. 묻고 또 묻지만 비계처럼 씹히는 달짝지근한 혀, 비계처럼 씹히는 달짝지근한 형, 직유법을 썼는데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현실에 대항하지 못하고 적극적으로 맞서지 못하고 그대로 어떻게 주저앉아버리는, 안주해버리는 삶, 이거를 지금 비계처럼 씹히는 달짝지근한 혀로 제시했어요. 항시 우리들 삶은 낡은 유리창이 흔들리는 먼지 낀 풍경. 자, 우리들 삶이 먼지 풍경 같은 것이래요. 네, 우리들 삶에 대해서 시적 화자는 굉장히 비관적 태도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계속 볼게요. 자, 그래서 삼행이 여기까지 끝났어요. 삼행은 여기까지 삶의 변화 가능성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비관적으로 인식하고 있어요. 흔들리며 보채며 얼핏 잠들기도 하고 그 잠에서 깨일 땐 솟아오르고 싶었다, 욕망하고 싶었다라는 거죠. 세차장 고무호스에 길길이 날뛰는 물줄기처럼이라고 했는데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자유로워요. 치열하게 살고 있어요. 이러한 욕망의 표상이 바로 세차장의 고무호수죠. 갈기갈기 찢어지며 아우성치며 울고불고 머리칼 쥐어뜨고 몸부림치면서 생기있게 살고 싶어 욕망하고 있네요. 와, 멋지네요. 욕망하면 해야죠. 과연 그럴까요? 그런데 그런 일은 없었다. 어머, 기대? 희망? 이런 거 아예 안 돼. 단호박처럼 얘기해.
단정적 어조로 얘기하고 있어요. 없어. 단정적 태도를 통해서 부정적인 상황을 전달하고 있고요. 돼지 목다는 동네에 더디고 나른한 세월. 변화가 없어. 생기가 없어. 권태로워. 풀잎 아래 엎드려 숨죽이던 가슴엔 윤기 나는 석탄층이 깊었다. 언밀입니까? 석탄층이 의미하는 바가 있겠죠? 즉, 치열하게 살고자 하는 바람이 사행에서 있지만 결국 그 바람은 실행하지 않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나는 풀 아래 숨죽이면 가슴 아래 윤기는 석탄층이 딱 깊었다라는 것은 억눌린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은 이 시는 변화가 없어. 권태하고 생기 없는 삶이야. 이 삶을 살아가고 있어. 근데 이런 삶을 벗어나고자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욕망에 대한 실현을 일조차 기대할 수 없다라는 것을 형상하고 있어요. 봄이 찾아왔지만, 봄이 제시되어 있지만 우리 몸을, 우리의 굽은 등에 푸른 싹이 돋을까? 라고 회의적으로 어떻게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이래서 시적 화자는 상황을, 자기가 처한 상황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부정적으로 인식함으로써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런데 웃긴 건 뭐냐면은 시적 화자는 사행에서 분명히 세차장의 고무하수처럼 역동적인 모습으로 자유를 향해서 자유롭고 역동적으로 살고 싶다라는 욕망을 가진 존재라는 거죠. 그러나 그런 것들은 일도 실현되지 않고 석탄층의 모습으로 자신의 욕망이 일도 실현되지 않은 채 억눌린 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제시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단정적 어조로 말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문다답의 형식을 통해서 삶의 긍정로, 비관적 인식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 자연의 모습과 그 다음에 화자의 모습이 되게 대조적이에요. 그 다음에 이런 것은 생의 감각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체험을 바탕으로 푸른 싹, 푸른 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안 지워지네요. 여기에 그 푸른 물, 그 다음에 뭐 푸른 싹, 푸른 풀, 푸른 싹, 이건 봄의 생명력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길길이 날뛰는 막 여기 고무 호수 이런 것도 생명력 을 의미해. 그런데 여기 윤기 나는 석탄층이나 아니면은 여기 그 달짝지근한 돼지 비계 같은 혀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시어예요. 얘는 안 좋아하는 삶이고 얘는 혀는요. 변화 없어. 그다음 얘는 욕망이 억눌려 있다라는 거죠. 얘는 욕망하지만 그 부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푸른색이라는 시각적 심상을 제시했는데 색채어를 사용했어요. 그러면은 이 색채어는 파릇파릇한데 자연현상과 완전하게 대비되는 시적 화자의 얘 모습 때문에 화자가 오히려 더 권태롭게 느껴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감각적인 표현이 나왔는데 푸른 싹 이런 거 시각적인 이미지, 달짝지근하다 미각적 이미지 라는 부분, 그 다음에 윤기가 난다라는 부분 있잖아. 서탕청, 시각적 이런 감각적 표현을 활용하여서 시적 화자가 지닌 욕망과 삶의 태도를 좀 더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어요. 누구나 안다. 그런 일은 없었다라는 단호박으로 단정적인 어조를 통해서 내 욕망, 나는 욕망하지만 나의 기대나 나의 욕망은 전혀 실현되지 않아. 나는 그런 현실 속에서 살고 있어. 이런 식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자문자답한 거죠. 자문자답. 우리 구분 등에 푸른 싹이 돋을까? No. 항시에 우리의 삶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서요. 이거에 대해서 자문자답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변화없는 삶에서 권태와 억눌린 욕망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는데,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살아갈 것입니까? 고생하셨습니다.